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몸을 담은 클럽인 아가사 클럽 테스트 한번 진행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수 맵인 빌리지 고가의 질주부터 달려보겠습니다. 기록은 1분 43초 49입니다. 바로 가볼게요. 캐릭터는 기본 캐릭터 꼈고 엠블럼은 에런 엠블럼 꼈고요. 플라잉 펫 안 달았고, 그리고 카트는 가장 무난한 차인 윈드 솔리드 타봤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빌리지 고가의 질주 같은 경우는 빌드만 안 깨지면 무조건 깬다고 보시면 됩니다. 빌드만 잘 맞춰가면 돼요. 여기서 팀부가 차야 되는데. 자, 빌드 벌써 깨졌네요. <laughs> 안 나올 수도 있겠다. 백기사면 저기다 찰 텐데 솔리드라서 안 찼나 보다. 자, 52초 91 베타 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2렙 때 실수 안 하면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서 채워주고, 여기서 부스터 하나 모아주면은 팀부 두 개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빌드만 맞춰가면 고가는 절대 떨어질 수가 없어요. 오, 잠깐만. 자, 나오나요? 자, 이렇게 43초 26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캐릭터, 엠블럼, 플라잉 펫, 카트 다 자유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보다 더 좋은 기록 나올 수 있어요. 저도 실수 많이 했고 뭐 조건이 이런 경우에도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주행이 그닥 좋은 편이 아닌데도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붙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택맵인데, 선택맵은 라이센스당 맵 하나씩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제일 많이 하는 맵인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1분 49초 99입니다. 바로 가볼게요. 저희 아가사 클럽 같은 경우에는 실력자들이 굉장히 많고 다들 인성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굉장히 즐겨 마실 수 있고 편안하게, 그리고 잘하는 사람들이랑 재밌게 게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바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충분히 깨질 수 있습니다. 왜 팀부가 안 차니? 자, 여기서 팀부 채워주고, 오, 잠깐만, 박았는데 박아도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여기서 하나 채워주고 쭉 끌어주고, 자, 여기서 쭉 끌어주고 모아주고 살짝, 자, 여기서 다시 모아주고, 그러면 두 개 되겠죠? 이렇게 팀 부스터만 계속 모아가면 됩니다. 어려운 게 없어요. 자, 베타 56초 18인데 이 정도면 살짝 위험합니다. <laughs> 위험하기 때문에 2렙 때 좀 빡세게 달려볼게요. 자, 여기서 인코스 딱 파주고, 그러면 두 개 차겠죠? 끌어주고, 여기서 0.9개 모아주고 뛰면서 두 개, 그럼 차겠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모아가면 됩니다. 빌드 관리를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여기서 모아주면 또 하나 차겠죠? 이렇게. 자, 여기서 또 하나 모아주면 또 차겠죠? 자, 이렇게. 여기서 바로 질러주고, 자, 이런 식으로 달려줘도 1분 49초 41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기록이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L2 맵인데 L2 맵 중에서 해적 숨겨진 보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딨냐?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2분 10초 99입니다. 팀전 기준으로 2분 10초 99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난한 기록이죠. 이거는 처음에 그 딜 걸리는 타이밍만 조심하면 돼요. 처음에 딜 걸리는 타이밍만 딱 빼면은 그 뒤로는 수월합니다. 자, 여기서 유턴 돌면은 여기서 딜이 딱 걸리거든요. 자, 이렇게 딱 빼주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계속 가면 돼요.
여기서 안전하게 부스터 꺼주고 착지하면서 부스터. 이 구간만 기록 줄여도 한 2초는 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 구간만 조금 연습하시면 해순보는 굉장히 쉬워요. 자, 여기서부터는 부스터가 남아 돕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무리 안하고 그냥 아웃코스 타고, 굳이 인코스 타려고, 굳이 지름길 타려고 무리하다가 떨어질 바에는 차라리 돌아가는 것도 좋아요. 그래도 지금 베타가 4초 71이 나오죠. 굉장히 무난한 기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부스터 끄고 그냥 쭉 착지하면서 부스터 쓰고 하나 모아주고, 그러면 부스터 두 개 다 찼죠. 빌드만 이렇게 맞춰가면 됩니다. 오, 빠질 뻔했다. 빌드만 이렇게 맞춰가면 돼요. 오! 잠깐만. 자, 이렇게 빠져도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지름길 한번 타볼게요. 자, 이렇게 지름길 타고, 자, 한 번 빠졌지만 그래도 2분 9초 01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플레이 하셨으면 뭐 2분 10초 99는 굉장히 쉽다, 이런 기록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L1 맵은 제가 노르테오 익스프레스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베테랑 따면서 많이 도전을 하시고 맵 이해도가 높을 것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팩토리 미완성 5구역을 해보겠습니다. 1분 21초 99입니다. 자, 팩토리 미완성 5구역 같은 경우도 앞에 맵들보다는 어렵지만 그래도 빌드만 맞춰 간다면 충분히 깨고도 남을 시간이기 때문에 빌드만 잘 숙지를 하시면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운이. 자, 하나 모아줘요. 그 다음에 착지하면서 모으면 팀 부스터 나오죠? 팀 부스터 하나로 쭉 끌어주고요. 여기서 하나 모으면 팀 부스터 2개. 그러면 숏, 풀 하고 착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쭉 팀 부스터입니다.
이 빌드만 맞춰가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텟 깨고 들어오실 수 있어요. 제 영상에서 제가 물론 주행이 좋은 편이 아니지만 이 빌드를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할 만한 빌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달려도 깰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선 부딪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자, 여기서 부스터 끄고 착지하면서 꺾으면서 부스터. 자, 여기서는 안전하게 부스터 끄고. 자, 이렇게 20초 77이 나왔습니다. 위험 구간에서는 부스터 딱 끄고 안전하게 간 다음에 딱 써야 될 부분에서만 부스터를 딱 쓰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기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도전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새롭게 몸을 담게 된 클럽, 아가사라는 클럽 테스트를 한번 봐봤는데요. 제가 기본 캐릭터, 그리고 에런 엠블럼, 그리고 윈드 솔리드, 그리고 플라잉 펫을 안 낀 상태에서 달려봤는데도 기록이 충분히 나왔다는 거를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듯 절대 어려운 텟 기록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도전하신다면 저희 클럽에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응원을 하겠고 여러분들을 만날 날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 아가사 클럽 부마스터로 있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나 그런 거는 뭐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문의방 들어오셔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그리고 저희 운영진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